잘 지내셨나요? 인생지식티비입니다. 요즘 글씨가 잘 안 보이시나요? 신문을 보려고 하면 글자가 번져 보이고 휴대폰 화면이 흐릿해서 자꾸 눈을 찡그리게 되시죠. 저희 엄마도 예전엔 활자 보는 걸 좋아하셨는데요. 요즘은 눈이 침침하다고 신문을 덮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했어요. 이제 정말 눈도 쉬어야 할 때구나. 오늘은 그 이야기입니다. 왜 눈이 침침해질까요? 우리 눈은 하루 종일 혹사당하고 있습니다. 늘 스마트폰이나 티비 같은 화면을 보고 있죠. 특히 오십 대 이후엔 눈 안의 수정체가 점점 딱딱해지면서 초점 조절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가까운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는 거예요. 게다가 눈을 보호해주는 눈물 양도 줄어들어 건조하고 이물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엄마를 보면서 저도 궁금해졌어요. 왜 이런 변화가 생길까? 그래서 찾아봤습니다. 우리 눈 안쪽에는 황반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황반은 우리가 사물을 뚜렷하게 보고 글씨를 읽거나 사람의 얼굴을 알아보는데 꼭 필요한 중심 부위예요. 이곳이 손상되면 시야의 중심이 흐려지거나 물체가 일그러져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황반 건강을 지키는 게 아주 중요하죠. 이때 도움을 주는 대표적인 영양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눈 건강을 지켜주는 음식 세 가지. 첫 번째는 루테인입니다. 특히 스마트폰이나 티비에서 나오는 청색광 블루라이트로부터 눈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루테인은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단호박, 옥수수 등에 많이 들어있어요. 기름에 볶거나 계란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더 좋아집니다. 식사로 충분히 섭취하기 어렵다면 루테인 보충제를 하루 한 번 꾸준히 챙겨보세요. 두 번째는 블루베리예요. 블루베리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있어 눈의 피로를 줄이고 혈류를 개선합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자주 보시는 분들에게 특히 좋아요. 세 번째는 계란 노른자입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함께 들어있어서 흡수율이 높고 가격도 부담이 없습니다. 하루 한 개의 계란 노른자만으로도 충분한 도움을 줍니다. 눈 건강을 지켜주는 생활습관 세 가지. 음식만큼 중요한 게 바로 생활습관이에요. 첫째, 이십 이십육 규칙. 이십 분마다 이십 초 동안 육 미터 정도 떨어진 곳을 바라보세요. 잠깐이지만 눈의 근육이 쉬어갑니다. 생각보다 금방 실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조명은 부드럽게. 너무 밝거나 어두운 곳에서 화면을 보면 눈이 쉽게 피로해집니다. 책을 읽을 땐 주변 조명도 함께 켜주세요. 마지막으로 화면을 볼 때는 눈을 자주 깜빡이세요.
눈을 깜빡일 때마다 눈 표면에 눈물이 고르게 퍼지면서 눈이 건조해지지 않게 보호해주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화면을 볼 때는 눈을 깜빡이는 횟수가 평소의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모니터를 보거나 에어컨이나 난방기가 작동하는 실내 환경에서는 눈물이 쉽게 마르기 때문에 눈이 자주 뻑뻑해지죠. 이럴 땐 인공눈물로 눈의 수분을 보충해보세요. 인공눈물은 대부분의 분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녹내장 약을 쓰거나 눈에 염증이 있는 분들은 안약과 시간 간격을 두거나 의사 상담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인 건조함에는 무방부제 인공눈물을 약국에서 구입해 사용하시면 좋아요. 작은 습관이지만 눈 건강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예전엔 잘 보이던 글씨가 이제는 조금씩 흐릿하게 느껴질 때 그건 단순히 나이가 아니라 눈이 쉬고 싶다고 말하는 신호일지도 몰라요. 우리 눈은 평생 함께할 친구예요. 눈에게도 휴식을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좋은 요양원 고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